잘 지내시나요? 해가 길어져서 어, 저녁에 화면을 켤 수도 있게 되었네요. 아, 세상이 어수선해서 마음도 어, 안정되지 못하고 이걸 한번 더 읽고 정리를 해야 되는데 시간에 쫓기다 보니 어, 수요일은 넘기지 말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어, 자랑하게 되었습니다. 어, 비극적인 소식을, 소식인데 그 우, 우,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그 우크라이나 군인이 러시아군 포로 한 명을 어, 일 미터 앞에서 포로로 묶인 상태에서 일 미터 앞에서 무릎에 총격을 가하는 그런 장면이 지금 이제 에, 나는 끔찍해서 보지는 못했는데 에, 그 동영상이 돌고 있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비극이죠. 어, 십자가에 예수께서 어, 마지막에 무릎을 꺾었다. <laughs> 뭐 이게 이 개역 성경이 웃을 일인지 모르겠는데 그 인류의 고통이 누군가는 어딘가 안전한 곳에서 전쟁을 지휘하고 어, 전쟁이 길어지기를 획책하고 어, 전쟁을 통해 거대한 어, 돈을 벌어들이고 있는 반면에 누군가는 원치 않는, 예, 어, 군대에 경험이 있는 사람은 누구나 이해를 하겠죠. 총을 쏜 사람도 총을 맞은 사람도 다 같은 그 아마도 이십 대 젊은이들일 것이고 어, 뭐 뭐라고 할 말이 없습니다. 그런 비극과 아픔이 어, 가운데서 어, 아무것도 할 수 없는가. 아, 한가하게 이 초현실을 <laughs> 죽음 이후 초현실을 말하는 것이 한가한 일이지 않을까 하는 회의도 없지 않아 있지만, 예, 그래도 어, 가야 할 길이 있겠죠. 예, 어서 그 비극이 안정되고, 예, 청혼된 젊, 젊은이들이 고향으로 돌아가서 예, 안정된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예, 기도 기원합니다. 어, 오늘의 주제는 시간 문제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어, 공간의 중첩이라는 것, 새 예루살렘, 우리가 인류 역사의 마지막에, 예, 우리 이, 이 역사의 세계 우주 종말의 마지막에 맞게 될 새 예루살렘이라는 그, 어, 곳을 생각을 하면서 어, 공간이 이 여러 곳에 중첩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것이 초현실 공간이죠. 어, 그 예로 어, 여덟 개의 주사위가 하나의 주사위 안에 다 들어가 있는 초입방체 tesseract라는 그 큐브, 예, 그것이 이제 예로 뭐 많이 논의되고 있고, 그걸 떠나서 양자역학에서 무한대의 공간이, 무한대의 물체가 한 장소에 동시에 존재할 수 있다, 중첩될 수 있다, 공간적으로 생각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 내 아버지 집에는 아파트가 한 채밖에 없는데, 예, 전 인류가 다 하나씩 잡고 <laughs> 살아도 괜찮다. 뭐 농담을 하자면 그렇습니다. 오늘 주제는 시간인데, 예, 시간도 마찬가지로 중첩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시간과 공간은 하나지만 우리가 인지력이, 이, 이 육체에 있는 인지력이 약하기 때문에, 지능이 낮기 때문에 하늘의 관점에서는 시간 한 번, 공간 한 번 이렇게 따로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죠. 시간은 좀 더 복잡합니다. 왜냐하면 미래라는 아직 불확정, 불확정된, 확, 확정되지 않은 어, 영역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공간도 뭐 마찬가지이긴 하지만, 예, 시간의 미래는 더 우리에게 직접 와닿는 그런 어, 불확실성의 영역이죠. 그러나 초, 우리가 죽음 이후에는 다른 차원으로 즉시 옮겨가게 되고, 이 세계가 아닌 다른 차원으로 옮겨가게 되고, 그 차원은 초현실적이고 그곳에서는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동시에 한순간에 존재, 중첩되어서 존재하는 초시간이라고 말할까요? 초시간이, 거기도 시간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다른 차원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어, 이, 이 신약학자 로핑크가 계속 어, 주장하는 것은 이 세상에서 우리가 지금 경험하는 과거, 현재, 미래라는 시간을 죽음 이후에 다른 차원의 시, 그 영역의 세계에 적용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 세상이 연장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뭐 간단한 예로 뭐 전천년설, 후천년설 뭐 이런 게 있죠. 뭐 재림 이전의 천년, 재림 이후의 천년 이런 것은 이 로핑크의 관점에서는 어, 헛된 논의입니다. 천년이라는 것은 우리가 지금 육체에서 경험하는 어, 그런 이 땅의 시간이고, 우리가 죽음 이후에 재림, 예수께서 재림하실 때 맞게 될 다른 차원에서는 그런 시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뭐 천년이 하루고 하루가 천년이라는 말도 많이 사용되는 것처럼, 예, 질적으로 다른 시간, 과거, 현재, 미래가 하나로 중첩된 시간이 그곳에서는 어, 펼쳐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뭐 제가 옛날에 강의할 때 많이 예를 들었던 것은 요셉의 꿈입니다. 요셉이 그 어, 칠 년 풍년, 칠 년 흉년을 하룻밤 사이에 꿈으로 두 번이나 반복해서 꾸죠. 십사 년이라는 그 풍년, 흉년의 십사 년의 기간이 한순간의 이미지로 어, 중첩돼서 응축돼서 집약돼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꿈은 어, 어, 뭐 의미 없는 꿈이 아니고 어, 어, 그래서 바로가 뭐 이렇게 하나님의 영에 감동한 사람을 못 보았다라고 해서 그것을 하나님의 시간으로 고백을 하죠. 예, 거기는 과거, 현재, 미래, 특히 미래가 긴 시간이 한순간에 집약되어 나타났는데 그것이 이제 소와 어, 이삭의 이미지로 우리에게 예, 다가옵니다. 또 뭐 예수께서 예수 부활하신 그 사십 일의 시간도 바르트 신학에서 그 사십 일의 시간은 이 땅의 시간이 아니고 다른 차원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그곳에서는 인류의 모든 과거, 죄악의 과거, 그리고 각각의 현재, 그리고 영원, 뭐 영원하다고 그렇지만 먼 미래, 우리가 종국 인류의 종말까지가 다 응축된 시간이다라고 했고, 어, 그런 관점에서 예수의 운명에서 세계사의 종말이 선취되었다. 예, 판넨베르크는 다소 어, 이전 시대의 표현으로 얘기를 했지만 종말이 그곳에 들어있다라고 어, 얘기한 것입니다. 예, 이 책에서도 예, 어, 그런 관점에서 지난 어, 강의도 돌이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부활이라는 것은 한 인간이 모든 자신의 모든 역사를 지니고 하나님 앞에 선다는 것인데, 그 각각의 시간이 우리가 죽음 이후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는 한 장소에 한 시간, 시간의 장소를 뭐라고 하죠? 한 현재에 응, 응축돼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각자가 자신의 모든 역사를 지니고 하나님 앞에 온전에, 온전히 서는데 그 순간, 그 시간에는 어, 이 땅에서 펼쳐졌던 과거, 현재, 미래 긴 십사 년보다 훨씬 긴 백사십 년에 이르는 그 시간이 응축돼서 하나로 어, 들어간 시간이라는 뜻입니다. 예. 어, 여기서 예로는 이, 어, 부활하신 예수께서도 어, 살해된 어린 양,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이라는 표상 안에서 십자가 사건과 그 십자가에 이르는 그 생애 전부가 집약돼서, 어, 집약된 존재로 나타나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전 생애와 역사가 그분의 죽음과 부활 안에서 하나님께 도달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우편에 앉으신 예수, 그분은 지상에서 살았던 그 전생에 응축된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죽음 이후에 우리의 존재가 이 세상의 시간에 매인다고 생각을 하면 안 된다. 계속해서 경고해 주는데, 이, 이런 실수를 뭐 그냥 신약, 신학 안에서도 너무도 많이 시, 어, 실수를 하고 있다. 그래서 예, 시간 개념을 두고서 혼란이 시작되는데 지상적인 시간 범주가 별 수고 없이 죽음 이후의 세계에도 적용되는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예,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곁에서 현존하는 그, 그 존재, 그 차원을 지상의 시간 개념 속에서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 착각이다. 양자물리학에서 이미 그런 시간은 어, 깨졌다. 등등 이런 예가 나옵니다. 이제 음, 저 세상 그 차원에서 시간이란 지상에서의 온 역사가 완성으로 익어 들어가는 과정. 익어 들어간다는 것은 뭐 하이데거의 시간을 뭐, 어, 연상하게 하는데, 하여튼 이것은 새로운, 어, 성서적으로 생각을 해야 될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전 시간, 한 인간의 부활 이전에, 죽음 이전에 그 시간들 전체가 어, 부활 이후에, 죽음 이후의 존재로 응축, 농축, 집약, 어, 이런 표현을 써봅니다. 예, 양자역학에서 말하는 중첩이라는 단어가 제일 적절한 것 같고, 그 이상의 단어는 어, 아직은 생각이 안 나네요. 개인의 역사가 이렇게 한 순간, 한 장소에 모이는 것처럼 우리가 개인의 부활이 세계 전체의, 세계사 전체와 연관되어 있다고 생각을 했었죠. 세상의 온 역사, 세계사 전체도 역시 하나로 모이고 하나로 응축되고 완성으로 익어 들어간다라고 어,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각 개인은 우리가 죽음에서 우리 자신이 하나님 계신 곳으로 넘어가죠. 다른 차원으로 건너가죠. 그때 나의 삶 전체가 하나로 중첩되고 그와 동시에 세상과 인류의 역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로 응축되는 것을 체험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 이 종말이, 세계사의 종말이 이미 우리 개인의 죽음의 순간에 에, 체험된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문제가 나옵니다.
어, 이것은 어, 저도 처음 읽을 때는 흘려 읽었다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하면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어, 뭐라고 할까요? 중요하다, 뭐 하여튼 그런 어, 새로운 주장이 아닌가. 네, 한 시대를 앞선 그런 주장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시대를 앞섰기 때문에 지금 현재의 신학이나 어, 목회 현장에는 어, 직접 적용되기 어렵습니다. 즉 재림은 각자의 죽음, 각각 개인의 죽음의 순간에 각각 체험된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죽으면 죽음과 함께 지상의 역사를 뒤로하고 다른 차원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그 차원에서는 동시에 세계사 전체, 다른 역사 전체가 그 개인과 함께, 함께 마지막 목적, 최종 목적과 완성에 도달한다. 즉, 각 개인의 죽음의 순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체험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전 인류가, 뭐 살아있는 인류죠. 살아있는 인류가 동시에 어떤 스펙타클한 구름을 타고 오시는 어, 재림 예수를 바라보는 그런 일은 이제 에, 지난 시대의 환상으로 어, 넘겨야 합니다. 아, 이거는 이제 기성교회에서는 <laughs> 아직은 예, 얘기하기 어려운 주제지만 이 책의 로핑크의 관점에 의하면 그렇고 어, 저는 아, 반쯤 반 이상 동의하고 싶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옛날에 칠십 년대에는 어, 그 국민 드라마가 있었죠. 케이비에스, 티비에스 뭐, 어, 방송국이 세 개가 있었는데 그중 하나의 드라마가 히트를 치면 전 국민이 저녁 아홉 시에 그 드라마를 보기 위해 티비 앞에 앉습니다. 그러면 이제 에, 세상이 고요해지죠. 고요한 밤, 예, 다 그, 어, 동시에 시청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 시간대에 또, 어, 부엌에 도둑이 들었다는 <laughs> 뭐 그런, 예, 도둑들이 막 드라마에 빠진 사이에, 예, 예, 어, 다녀가고 그랬죠. 그것이 이 그 스펙타클한 재림의, 지난 시대의 재림의, 에, 상상이었다면 이제는 드라마를 그렇게 동시에 모여서, 어, 시청하지 않죠. 중간에 뭐, 어, 일본의 멋진 그 비디오 녹화 기계가 나와서 이제 녹화해 뒀다가 이제 보는 그런 시대를 거쳐서 이제는 놀랍게도 몇 년이 된지 모르겠지만 이 이제 전화기 하나로, 네, 각각이 각각 다른 시간에 원하는 시간에 자기가 원하는 그 똑같은 드라마를 시청합니다.
각각 그 보는 시간이 다 다르지만 그러나 그것은 같은 드라마이죠. 예수의 재림을 각각의 개인의 죽음의 순간에 각각 다르다고 생각, 이 세상의 시간 안에서는 흩어져 있는 그 시간에 에, 바라보게 되는데 그게 그 자신의 에, 개인적인 죽음의 순간이라는 것입니다. 이걸 로핑크는 천구백칠십사 년에 예수의 재림의 가능성에 대하여라는 논문을 발표하면서 어, 이런 관점을 설명을 했다라고 여기서 말하고 있네요. 천구백칠십사 년이면 어, 여러분 중에 기억 안 나시는 분도 있죠. 저는 그때 이제 그래도 학교는 다녔는데, 예. 그러니 이 얘기를 하니까 뭐, 어, 그냥 신학자들이 이 많은 반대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지상에서 지금 역사가 여전히 흐르고 있는데 개인이 하나님께 도달한다고 어떻게 세계사 전체가 종말에 이르렀다고 말할 수 있냐. 더구나 예수께서 재림하신 사건을 보았다고 말할 수 있겠냐라는 것이 반론이었습니다. 그래서 물론 그렇습니다. 지상의 시간은 아직 어, 열린 것처럼 보이면서 흐르고 있고 또 죽은 개인도 아직 어, 완성되지 않은 다른 이 땅에 있는 개인들과 여전히 상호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죽음 이후의 시간에 에, 뭐, 뭐 세계사의 완성까지 죽은 자들이 잠들어 기다려야 한다는 둥, 뭐, 뭐 즉시 깨어난다는 둥 하는 그런 어, 사고는 이 땅의 시간, 지상의 시간을 죽음 이후의 초현실 시간, 과거, 현재, 미래가 집약된 그 시간에 그대로 그냥 병렬적으로 일대일로 적용하는 실수라는 것입니다. 여기 이, 생각, 이 세상의 시간에서는 불가능하게 보이지만 그러나 각자의 죽음의 순간에 세계사의 종말을 보고 각각 예수께서 심판자로서 다가오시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는 사고는 저 세상의 시간, 우리 죽음 이후의 시간, 부활한 자들의 시간은 전, 이 세상의 시간과 전혀 다른 초월적 시간이다라는 것을 전제할 때 인정할 수 있고 받아들일 수 있고 가능하다고 생각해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라는 문제가 남아있지만 그것은 우리가 이 육체의 하늘의 천사들이 보기에는 하등생물이고 너무 지능이 낮, 낮고 질병 수준으로 지능이 낮은 우리 인간의 사고력에는 붙들릴 수 없을 것입니다. 예, 흘러가는 시간이라는 것이 아니고 죽음 너머의 세계의 새 예루살렘이 펼쳐질 그 세계에 도달한다는 관점에서 생각한다면, 예, 각 개인들마다 죽음의 순간에 도달하는 그 시점 사이에 어, 지상의 시간의 간격을 더 이상 이렇게 둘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 내가 먼저, 형님 먼저, 아우 먼저 이 세상을 떠나고 어, 죽게 되겠지만 그 시점의 차이를 이 세상 시간의 그 어, 흐름에 따라서 간격에 따라서 벌어진 그 차이를 죽음 이후의 시간에 적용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 이 시간 이해의 관점이다. 개인에 대한 심판과 보편적인 최후 심판 사이, 그래서 그 사이를 또 시간적 간격으로 분리할 필요도 없습니다. 세계사의 종말이, 종말이 와야 예수의 심판, 인류에 대한 심판이 이루어질 것인가, 아직 멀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던 것이 지난 시대의 과거의 심판의, 심판과 재림에 관한 생각이었다면, 이 새로운 로핑크의 사고, 어, 재판단, 재견해로는 한 시대에 앞섰던 천구백칠십사 년으로서는 어, 거의 이, 어, 한 시대에 앞섰던 그런 사고에 의하면 각자의 죽음이, 죽음의 순간이 이 세계사의 종말의 순간이고, 어, 인류 전체에 대한 심판이 일어나는 그 순간이다. 예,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예, 계속해서 지상의 시간 범주를 하나님 앞에서의 시간 그대로 적용하지 않아야 된다. 재림을 그래야 설득력 있게 예, 이해할 수 있다. 예, 어느 누구도 예외 없이 예, 모든 인간이 그리스도 앞에 서고 그리스도께서 모든 이들 앞에 나타나시게 될 재림, 이것이 바로 각자의 죽음에서 일어난다. 이 삼백삼 쪽에서 명확하게 표현하네요. 그래서 어떤 스펙타클, 묵시적인 거대한 광경으로 지구에서 어, 하늘에서 펼쳐지는, 땅의 하늘에서 펼쳐지는 것이 아니다. 예, 저도 뭐 많이 이, 이상했죠. 어, 예수님이 북반구에 오면 남반구 사람은 못 볼 것이고, 남반구에 오면 북반구 사람은 못 볼 것이고, 예, 서울에 먼저 오면 뭐 저기 독일에 있는 사람은 못 볼 것이고, 예, 그게 말이 안 되죠. 예, 그거는 지난 시대의 제한된, 어, 상상이었습니다. 예, 재림은 그렇게, 에, 살아있는 인간들에게 동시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살아있는 인간들의 각각의 죽음에 흩어져 있는 죽음의 순간에 자신의 죽음과 함께, 자신의 죽음과 동시에 그리스도를 대면하는 각 인간이 온전히 주님 앞에 나서는 때, 바로 이때 재림이 일어난다. 예. 그렇다면, 예, 세계사의 종말이 나의 개인적인 종말과 일치되고 그때 바로 예수께서 말씀하신 재림이라면 뭐 어, 실현된 종말론, 신학에서 뭐 어, 어, 연장된 종말론 등등의 논쟁도 어, 지난 시대에 부질없는 어, 일이었겠죠. 예, 새로운 사고를 재림에, 특히 재림에 관해서 새로운 사고를 한편으로 배울 수 있고, 그렇다면 나 개인의 삶과 특히 얼마 남지 않은 나의 죽음이 얼마나 큰 의미를 가지는가, 그 이전까지 내가 얼마나 어, 진지하게 하나님 앞에서 어, 반성하며 어, 열심을 해서 살아야 하는가, 거꾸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예, 예, 지금 예, 자살 불명의 일 위 공화국, 여기서 자살이라는 것은 생각해 볼 수도 어, 없을 것입니다. 이것이 뭐 자살 예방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지만, 예, 그 죽음의 순간에 모든 인간이 예수, 심판자 예수 앞에 서고 각각의 죄에 따라서 심판을 받고 그 다음에 정화 과정을 거쳐서 부활의 몸에, 몸의 부활에 이르게 된다. 이, 그렇게 생각할 때 죽음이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갖는가 생각할 수 있고, 그 삶이 이 지상의 삶의 중첩, 농축, 응축이라면 한순간도 어, 어, 허투루 흘려보내서는 안 될 것이고, 더더구나 에, 허무에 빠진다든가 어, 자살한다든가 라는 일은 어, 있을 수 없는 생각임이 드러납니다. 예, 마지막으로 이제 예, 뭐, 예, 이런 일이 일어나는 어, 전제 조건, 예, 당연히 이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먼저 부활하셔서 그 우리가 거할 곳을 마련해 주셨고, 예, 그분의 부활이 우리의 부활의 원인이자 불가역 전제가 됩니다. 그리스도는 죽은 이들 가운데 부활하신 맏이다. 예. 예. 정신없이 <laughs> 정신없이 얘기하다 보니 예, 시간이 지나버렸네요. 예. 좋은 한 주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